자, 다음 일 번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거. 자, 뭐야? 밑에부터 보자. 항상 보기부터. Get up and get moving. 깨어나라, 일어나라. 그리고 get moving. 계속 움직여라 라는 뜻이야. 자, 뭐 하기 위해? To help you come up with creative ideas. 자, come up with 또는 come to mind 하면 어떤 생각을 떠올리다 라는 뜻이야. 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을 돕기 위해. 즉, 네가 창의적인 생각을 떠올리는 걸 돕기 위해 깨어나고 계속 움직여라. 계속 행동해라는 뜻이 되겠지, 그치? 자, 다음 effective emotional interaction through physical movement. 자, through 무엇 무엇을 통해서라는 뜻이지. 신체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효과적인 감정적 상호작용. 그치? 다시 신체적 움직임을 통한 효과적 감정 상호작용. 그치? 자, interaction, inter 뭐뭐 사이에, act 행동하는 거야. interaction 상호작용이라는 뜻이지, 그치? Counteraction 하면 뭘까? 카운터 반대되는 거야, 그치? 카운터 하면은, 그치? 반작용을 counteraction이라고 해. Transaction은 뭘까? Trans. Transformer 할 때 trans가 바꾸다 옮기다라는 뜻이었지, 그치? Transaction 하면 뭔가를 바꾸고 옮기는 행동, 상거래 있지. 상업활동. 상거래를 transaction이라고 해. Trans 이거. Trans 뒤에 액션 붙이면 돼. 카운터는 카운 우리 카운터 펀치라고 들어봤지? 복싱 같은 거 할 때. 못 들어봤나? 왜 둘이 동시에 탁 뻗었는데 둘 다 동시에 맞는 그런 거 있잖아, 서로. 어떤 카운터가 반대라는 뜻이야. 자, 다음 physical이 신체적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뭐도 있지? 물리적인이라는 뜻도 있지. 상황마다 잘 해석해야 돼. Do regular exercise for your physical and mental health. 자, 너의 신체적인 그리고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 규칙적인 운동을 do 해라. 명령문이지, 그치? 자, regular 규칙적인 앞에 ir 붙이면 irregular 불규칙적인이라는 뜻이지. 원래는 in이 속에 안에라는 뜻도 있지만 반대말 붙일 때도 in 붙이지, 그치? In 뒤에다가 r e g u l a r irregular야. 발음이 어떠니? Irregular. 힘들지, 그치? 우리나라 노동이라고 안 하고 노동이라고 하는 것처럼 미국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in이 아이알로 바뀐 거야. 자, legal 법의 법적인이라는 뜻이지. 자, 얘도 illegal이야, 원래는. 불법적인. 근데 illegal 발음이 어때? 힘들지? 그래서 바뀌어서 I L, L E G A L 이런 식으로. 자, rational, rational이 뭐지?
Rational 이성적인, 비이성적인.
이성.
얘도 뭐 붙이지?
I.
IR 붙였지. 원래 in이야 다. 자, 다음 brainstorming. 자, brainstorming 이거 우리 한국말로 하기가 조금 그래. 원래는 난상 토론이라고 해. 난상 토론. Brain 뇌에서 storm 폭풍이 부는 거야. 번개 치는 거야. 즉 우리 뭔가 딱딱 지위에 맞춰서 토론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서로 막 얘기하다 보면 갑자기 뭔가 탁 떠오를 때가 있잖아. 그치? 그런 것처럼 지위나 격식 같은 거 얽매이지 않고 막 얘기하다 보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데 그걸 회의의 한 가지 방식을 브레인스토밍이라고 스토밍이라고 해. 자, part of the problem solving process. 자, 파트 일부야, 부분이야. 뭐에? 문제 해결 절차의 과정, 일부, 부분이란 뜻이지. Solve가 뭐지? 풀다, 해결하다, 그치? Resolve는 뭘까? 얘는 해결하다 또는 결의하다라는 뜻이야. 자, 용해하다라는 뜻도 있어. 용해. 우리 무슨 무슨 대북 결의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지? 유엔에서 북한에서 미사일 쏴서 대북 결의안을 뭐 유엔에서 채택했습니다. 들어본 적 있지? 자, 그거의 명사 결의 resolution이라고 해. 무슨 무슨 용액이란 뜻도 있어. 화학종에서는 용액이라고도 써. 다음 persistence 지속성이란 뜻이야. 원래 persist가 지속하다 또는 고집하다라는 뜻이야. 계속하다도 있고 이거의 명사이 persistence 지속성이라는 뜻이야. A necessary condition for a great idea. 좋은 아이디어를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란 뜻이 되겠지. 전부 다 무슨 아이디어 얘기가 나왔어. 그렇지? 감정이나 아이디어 얘기가 나왔어. 자, 또 한 가지 같이 나온 게 뭐야? 신체적인 움직임이란 얘기도 자주 나왔었지. 그치? 자, 뭔 얘기일 것 같아? 운동에서 뭐 좋은 아이디어 하는데 도 운동하면 도움되겠다는 얘기가 들어있겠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 세빈이가 읽어보자.
If you're stuck developing an idea or even thinking of one, get unstuck by literally getting away from your desk.
음. 음. 자, if 여기도 조건절 나왔다. 그치? 시간인 조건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 자, stuck은 원래 stick, stuck, stuck. Stick이 뭐지? 스티커 할 때 그 스틱이야. 들러붙다 또는 집착하다, 고수하다. 전통을 고수하다 이런 거. 들러붙다, 집착하다, 고수하다라는 뜻인데 stick, stuck, stuck. 뭐지? 불규칙 동사야. Stuck으로 써가지고 어디에 갇힌, 막힌 이란 뜻도 있어. 자, 네가 원래는 in이 들어요. Stuck in 뭐뭐 하는데 갇혀있다, 막혀있다라는 뜻이야.
자, developing an idea. 아이디어를 developing 개발하는데, 떠올리는데 네가 갇혀 있다면, 꽉 막혀 있다면, 또는 even thinking of one 뭐야? 어떤 것, 어떤 것에 thinking 생각에 갇혀 있다면, 갇혀 있다면, 즉 뭔가가 잘 안 떠오른다면 이런 뜻이겠지? 자, get unstuck. stuck이 갇힌 거였어. un이니까 갇힌 거에서 벗어나는 거지, 그치? 자, get unstuck. 벗어나라, 빠져나가라. by 뭐함으로써 literally 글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라는 뜻이야. 글자 그대로 get away. 벗어나는 거야. 어디서? From your desk. 너의 책상으로부터 글자 그대로 벗어남으로써 그 상황에서 빠져나와라 라는 뜻이 되겠지. 자, get은 여기 선생님이 become이랑 똑같다고 써놨었지. 우리 상태 변화 동사 하면서 선생님 우리 와이프 파마한 얘기 한번 해줬었지. 오글거리는 거. 뭐 있었지? 원래 뜻 말고 무엇 무엇이 되다로 해석하는 거. 뭐 있었지? 여보, 나 파마한 거 getaway 하면서 fall, make, get, turn, grow, go, come, run 이런 애들은 원래 뜻 말고도 원래는 이 형식에서인데 그냥 이 형식 따지기 귀찮으니까 원래 뜻 넣어서 좀 이상해지면 되다로 해석하면 되는 거지, 그치? 자, 여기 get 보이지? 자, 벗어나게 되라라는 뜻이야. 자, go for a walk 뭐야? 산책해라. 자, 산책 promenade 똑같은 뜻이지, 그치? 프랑스어도 똑같아. promenade라고 읽어. 자, 산책 가라. exercise 운동해라. Bring your work 너의 일을 가져가래. Somewhere else 어딘가로 가져가래. Physical movement 신체적인 움직임은 has been shown to 뭐뭐라고 보여져 온 거야. 그렇지? Be 피피야. Have been 피피 현재 완료 수동태지. 그렇지? 이해되지? 자, 뭐라고 보여줬어? Have a positive effect on. 자, 긍정적인 영향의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보여져 왔대. 어디에? 창의적인 생각에 긍정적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보여져 왔대. 자, 그런데 have effect on 어디 어디에 영향을 주다라는 뜻이지. 여기 effect 대신에 impact라고 바꿨어도 돼. 자, 다음 The philosopher and author Henry Thoreau claimed that. 자, philosopher 철학자이자 author 작가인, 작가인 이 양반이 claim 주장하다라는 뜻이지, 그치? that절이라고 주장했대. 자, 그런데 claim 앞에 우리 ex 붙이면 뭐지? exclaim 외치다, 절규하다라는 뜻이야. ex가 밖에서 claim 주장한 거야, 그치?
자, 이 양반이 뭐라고 주장했나 보자. That his thought, 그의 생각은 생각이 began to flow, 흐르기 시작한다고 얘기했대. 자, begin은 to부정사와 동명사 다 쓸 수 있는 애지, 그치? Begin to flow 해도 되고 begin flowing 해도 돼. 자, 어디서 흐르기 시작했대? The moment, 그 순간부터 흐르기 시작한다. 어떤 순간? My leg began to move. 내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그의 생각이 흐르기 시작했다고 이 양반이 주장을 했대. 자, 일단 단어 하나 보고 가자. Philosopher 할 때 우리 phil 보이지? Phil이 like 좋아하다라는 뜻이야. 우리 무슨 무슨 philia 들어본 적 있지? 좋아하는 걸 phil, philia라고 해. 우리 무슨 무슨 공포증을 뭐라고 하지? 무슨 무슨 phobia라고 하지, 그치? Phobia, 이건 무서워하는 거, 싫어하는 걸 phobia라고 해. 그 그래, 혈우병을 혈우병 뭔지 알아? 혈우병? 피 한 번 나기 시작하면 피가 안 멎어. 겸상적혈구, 뭐 낫모양적혈구라고 배웠나? 적혈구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 그래가지고 산소 효율도 안 좋아. 그런데 이런 적혈구가 부셔지면은 어떻게 될까? 적혈구가 부셔져서 혈소판이 만들어지잖아. 혈소판 효율도 안 좋아. 빵꾸난 혈관을 메워줘야 되는데 못 막어. 그래서 어떻게? 코피 한 번 나기 시작하면 병원 가서 지져주지 않는 이상 계속 나. 죽겠지. 혈우병을 hemophilia라고 해. Hemo가 헤모글로빈, 피를 말하는 거야. 피를 좋아하는 거. 즉 혈우병. 계속 흘리는 거니까. 뭐 그래. 우리 코로나 공포증이라고 들어봤지? 못 들어봤어? 옛날 에이 왜 우리 십구 년도쯤 처음 생겼을 때 누구 엘리베이터나 학교에서 누가 기침만 하면 쟤가 걸렸나? 옮기지 않았을까? 걱정했잖아요. 그치? 코로나 phobia라고 했었지. 그치? Phobia가 무슨 싫어하는 거, 공포증 할 때 phobia를 불러. 자, phil 좋아하는 거야. 우리 그럼 sopher가 sopher에서 이알은 사람 붙이는 거겠지. 그치? 우리 서양 이름 중에 소피라고도 많이 들어봤을 거야. 소피가 에스오피에이치와이가 라틴어로 지혜라는 뜻이야. 지혜를 좋아하는 사람. 그게 philosopher, 철학자야. 자, 다음. Now 이제 과학자들은 have discovered that that절을 발견했대. 자, 뭘 발견했나 보자. Taking part in regular exercise. Take part in 뭐였었지? 참가하다라는 뜻이었지, 그치? 참가하는 것. 자, that절의 주어로 쓰여가지고 명사가 필요해서 ing 붙여준 거야. 뭐 규칙적인 운동에 참가하는 것은 such as 쭉쭉쭉 나왔으니까 여긴 다 예를 드는 거지, 그치? 자, 넘겨버리고 really 정말로 does improve. 또 really 정말로인데 does는 뭐야?
일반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인 거지, 그치? 정말 정말 개선시켜준대. 뭐를? 창의적인 생각을 강조시켜, 아니, 개선시켜 준다고 과학자들이 발견했대. 자, discover 단어 하나 보고 가자. 커버가 덮다란 뜻이지, 그치? dis는 뭐야? 반대말이야. 또는 not의 뜻도 있지만 따로따로 각각이란 뜻도 있지. 덮여졌던 걸 드러내는 거니까 뭐 발견하다라는 뜻이지. uncover는 뭘까? uncover. un도 반대말이잖아, 그치? 그렇지. 드러내다, 폭로하다라는 뜻이야. 자, 다음 such 뭐와 같은 going for a walk 산책 가는 것 또는 riding a bike 자전거 타는 것처럼 such as 전치사라 ing, ing 앞뒤로 붙어 있는 거야. 자, professor 이 양반, 교수 이 양반 누구야? 쉼표, 쉼표 보이지? 실전에선 이런데 과감하게 다 날려버려. 자, 뭐 인지 심리학자 어디? Leiden University in the Netherlands, 네덜란드의 이 대학교의 인지 심리학자인 이 교수가 found 발견했대. 자, 그런데 in her 이천십삼 년 연구에서 발견한 거야? 아니지? that절을 발견했어. 언제? 그녀의 연구에서, 이천십삼 년 연구에서 that절을 발견한 거야. 현영이 됐어. 오케이. 뭘 발견했어? The people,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exercise four times a week. 자, a가 여기서 뭐뭐 당 per의 뜻이지, 그치? 일주일당 네 번 운동한 사람들은, 자, 주어가 people이라 복수 were가 온 거야. Were able to think more creatively. 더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대. Than 누구보다? Those. 자, 대명사 문제 나오기 좋은 부분이지, 그치? 뭘 받아준 거야? People 복수를 받아줘서 those가 온 거야. that이 아니라, 그치? Those with a more sedentary lifestyle. Sedentary 하면 정주성의라는 뜻이야. 정주성이 뭐야? 뭐 좌식 문화라는 뜻도 있는데 안 움직이고 뭐 현실에 안주했다, 정주했다 들어봤지, 그치? 자, 정주한 게 안 움직인 거. 앉은 자세 말하는 거야. 더 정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그 사람들보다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었대. 자, 비교급 than 나올 때 우리가 뭐 대동사, 대명사 문제를 주의해야 된다고 했었지, 그치? 자, 대명사 부분 나오는데 요 뒤에는 뭐 붙을까? 선생님 여기 지워놨어. 지금 안 보이지? 대동사를 여기다가 쓸 거야. 뭐를 써야 될까? 생각해봐. 선생님이 I am taller than he is. I run faster than he does 하면서 우리 대동사 설명했었지, 그치? 자, 뭐 보라고 했었지? 비교급 than 앞에 어떤 동사가 왔는지를 보고 그대로 하면 된다고 했었지? 자, 현영아, than 앞에 무슨 동사 왔니? That절 봐봐. 사람들 꾸며주는 거니까 날려버려, 그치? 동사 뭐 나왔어?
비동사.
비동사 나왔지, 그치? 비동사의 시제는?
그렇지. 그럼 여기도 be동사의 과거를 써줘야 돼. 그렇지. 여기 주어가 뭐야? those야, 사람들. with은 상태 설명하는 거니까 지워주고. 복수의 be동사 과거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were 써줘야 되겠지. 이해되지? 어법 문제 이런 거 나오는 거야. 세빈이 이해됐어?
아니, 근데 be able to면 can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응. 그렇지. 그냥 여기 그- 근데 문제는 우리 형식적으로 앞에 be 왔잖아, 그치? 원래 could가 나왔으면 여기도 그냥 could 쓰면 돼. 그런데 여기서는 be able to니까 여기도 뭐 those were able to think, 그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그래서 형식적으로는 were 쓰는 게 맞아. 아니면 그냥 이 양반들 those 그냥 were 대신에 could라고 써도 되기는 해. 왜? 내용상 똑같으니까. 그치? 근데 형식적으로는 be 써 있으니까 were가 오는 게 원래는 맞고 could 써도 돼. 좋은 질문한 거야. 현영이도 이해됐지? 오케이. 다음. One of my course sessions. 뭐야? 코스 과정 과목이야, 그치? 내 수업 과목 중에 하나는 A of B 하면 B의 A. 어디 핵심? A of B 하면 A가 핵심이지, 그치? 자, 이거 좀 이따가 할 거거든. 미리 하고 가자. 우리 보통 A of B 하면 B의 A에서 A에 수일치해 준다고 했었지. 근데 가끔 A 말고 B에 수일치할 때 있다고 했었어. 언제? A 자리에 부분이나 일부를 나타내는 표현, 퍼센트, 분수, sum, part 등등등. all이 좀 특이했었지. 이런 것들이 A 자리에 오면 어디 수일치? B에 수일치한다고 했었지, 그치? 자, 내 과목 중에 하나는 쉼표, 쉼표, observation lab 뭐지? observation 관찰 실험 수업이란 뜻이야. 관찰 실험 수업 중에 하나는 하나가 주어가 one이야. 그래서 is 단수 취급한 거. is held outdoors. 자, 야외에서 열린대. 자, 그리고 student 학생들은 love the walk 산책하는 걸 즐긴대, 좋아한대. 그리고 뭘 좋아해? Change in environment 환경의 변화를 좋아한대. 학생들이 좋아하고 걷는 걸 좋아하고 환경의 변화를 좋아하는 목적어가 두 개야. 자, 뭐 하면서 they brainstorm 어, they brainstorm possible solutions. 자, 그들이 brainstorming 하다라는 동사야. 명사도 되지만 가능한 해결책들을 브레인스토밍 하면서 환경의 변화를가 있는 걸 좋아하고 걷는 것도 좋아한대. 자, while 뭐 하는 동안에 moving across our campus. 우리 캠퍼스를 걸어다니는 동안에. 자, 접속사 나오고 갑자기 ing 나왔다. 분사구문이었었지, 그치? 자, 여기 분사구문 만드는 거 우리 간단하게 복습해보자. 어떻게 했었지? 처음에 접속사 지워주고, 무조건 지워주는 건 아니랬지? 의미 강조하려면 접속사 이것처럼 변경해도 돼. 그 다음 뭐 비교하지?
주어 비교해서 주어가 같으면 생략, 다르면 남겨두고. 그 다음 뭐 비교했었지? 그렇지. 동사의 시제를 비교해서 시제가 같으면 동사 원형의 ing, 시제가 다르면, 즉 한 시제 앞서면, 과거면 뭐? having 피피로 바꿔줬었지. 그치? 또 한 가지, 우리 분사구문 만들 때 뭐는 생략할 수 있었지? 분사구문 만들 때 being이나 또 having been은 분사구문 만들 때 분사구문 만들어 놓고 이런 애들이 있으면 생략할 수 있었지. 그치? 자, 다음 observation 단어 하나 보고 가자. observe가 원래 뜻이 두 가지 있었지. 그치? observe 뜻이 뭐 있지? 자, 첫 번째. 그렇지. 관찰하다 라는 뜻도 있고 또 뭐도 있지? 법 같은 걸 준수하다라는 뜻도 있어. 이거를 왜 쓰냐면 뜻에 따라서 명사형이 달라져. 관찰하다 했으면 좀 전처럼 뭘까? 그렇지. observation 하면은 관찰이 돼. 법 같은 걸 준수하다 할 때는 observance라고 해. V A N C E.